네, 안녕하세요. 이기재 양천구청장입니다. 네. 우리 송기서 교육장님, 축하드려야 되나요? <laughs> 정말 평생을 교육에 바치셨는데, 이제 홀갑은 하시기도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고생 많이 하셨고요. 우리 교육감님도 이렇게 뵙게 돼서 감사합니다. 제가 우리 송기서 교육장님은 교육장 되기 전에 우리 신서중학교 교장 선생님 하셨기 때문에 그때 이제 학교를 방문하면서 인사도 드리고 했는데, 학교에 가서 저는 사실 깜짝 놀랐어요. 그 아이들하고의 관계를 보면서 우리 학생들이 지나가면서 거의 친구같이 <laughs> 교장 선생님을 대하더라고요. 그리고 교장 선생님도 학생들 이름을 다 외울 정도로 이렇게 하시는 관계를 보면서 정말 놀라기도 했었는데, 왜냐면 저희 때는 다 교장 선생님 맨날 뒤로 도망다니고 이렇게 피해 다녔던 세대였는데, 그만큼 이렇게 아이들하고 이렇게 친밀하게 교장 생활을 하신 걸 보고, 그런데 어느 순간에 이제 교육장을 맡으셔서 교육장 업무도 정말 열정적으로 하시더라고요. 제가 아까 뭐 국토인생 얘기했지만 왜 이렇게 문자랑 카톡을 저한테 많이 보내시는지 <laughs> 그래서 제가 국토인생이 내 공약인가? <laughs> 제 공약으로 착각하기도 할 정도로 제가 교육청에서 일어난 일을 제가 낱낱이 다 알고 있습니다. 예, 그 정도로 열정적으로 하셨기 때문에 아무래도 우리 강서 양천의 교육 발전이 이루어졌다고 생각되고요. 감사의 말씀드리고, 또 워낙 에너지가 넘치시기 때문에 그냥 퇴임한다고 가만히 계실 분이 아니죠. 예, 어떤 공간에서든지 어떤 일이든지 제 인생 이막을 훨씬 더 화려하고 열정적으로 열어가리라 믿고 오늘 퇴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